가위 떨어뜨려 본 적 있어요? 떨어지는 순간 내 마음도 찢어지고 얼른 가서 줍고 싶을 거예요. 그런데 바로 줍지 말고 이것부터 먼저 하세요. 만약에 가위를 떨어뜨렸다. 자, 그러면은 줍기 전에 잘 관찰해야 될 게 있어요. 첫 번째, 가위가 떨어진 상태를 한번 봅니다. 그러면 둘 중에 하나예요. 떨어진 상태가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거나 아니면은 열려 있는 상태. 닫혀 있는 상태에 떨어져 있다면 아마 조금이나마 조금 안심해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열려 있는 상태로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이제 데미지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확인하는 방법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단 평소 쓰는 손에 넣고 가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가 개폐 운동을 한번 해보세요. 이걸 할 때 천천히 해주세요. 천천히 쭉 해보면은 가다가 쭉 닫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뜩 걸리면서 닫히는 느낌이 들면은, 아, 그럼 이 부분이 데미지가 입은 거예요. 날 떨어졌을 때 이 가위가 떨어지면서 충격을 빵 입을 때 이 서로가 팡 하면서 그 순간에 충격이 딱 가요. 그러면 이게 날 사이끼리 여기가 딱 충격이 약간 찝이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닫을 때 딱 걸리는 느낌이 들어요. 만약에 딱 열었다 닫았다 했는데 어디 느낌이 별로 이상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모르겠어. 불안해. 마음이 어딘가가 데미지가 입었을 것 같은데 잘 못 느끼지, 느낌이 별로 안 와요. 그러면은 이때는 정밀 검사를 들어갑니다. 정밀 검사를 어떻게 하느냐? 일단은 가위를 이렇게 딱 열어주고 손톱을 사용합니다. 손톱을 끝에다가 어떻게 하냐면은 이 끝에 날 좀 위험한데 좀 손톱을 살짝 가볍게 슥 이 끝에 쭉 긁어줘요. 그러면 부드러운 날이면은 아무 이상 없이 그냥 쓱 가는데, 날의 중간에 만약에 여기가 데미지가 좀 있다 그러면은 쭉 가다가 여기 따닥 따닥 걸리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래서 그 느낌이 딱 하면은 정확하게 어딘지 한번 찾아봐요. 아, 여기네. 그러면은 딱 느낌이 올 거예요. 그리고 반대편도 똑같이 뒤집어서 똑같이 손톱을 살짝 이렇게 기울여서 이렇게 쭉 손톱을 이렇게 쭉 긁어줍니다. 쭉 가다가 그러다가 중간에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있어. 그럼 여기가 또 데미지가 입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. 수리를 맡길 수밖에 없어요. 미용 가위는 완전 일반 가위랑 완전 달라요. 그냥 아예 모든 가위랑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날 끝이 정말 예리하고 민감합니다. 그래서 떨어지는 순간 날끼리 부닥쳐서 바로 데미지가 입어요. 그러면은 그 상태로 쓸 수가 없어요. 수리를 바로 맡겨야 됩니다. 자, 근데 만약에 궁금해 하신다라면 왜 가위 떨어뜨리면 왜 그렇게 안 좋냐, 바로 수리만 맡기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가위 수리를 맡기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다시 날카롭게 날을 만들어 주려면은 얘를 갈게 되잖아요. 그럼 갈게 되면은 얘 날이 또 작아지죠. 그러면은 날을 수리를 할 때마다 가위의 수명이 점점 점점 짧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새 가위를 샀을 때는 뭐 예를 들어서 뭐 10년 정도 쓸 수 있다 라고 가정했을 때 가위를 한번 중간에 한번 떨어뜨려. 그러면은 또 갈아야 돼. 그럼 수명이 훅 줄어들어요. 근데 또 떨어뜨려. 그럼 수명이 푹 줄어들어요. 그럼 계속 갈면 되지 않느냐? 그럴 수가 없습니다. 가위 끝을 보면은 얘가 수명이 있어요. 끝을 잘 보면은 얘 두께가 있죠. 이쪽은 두께가. 근데 얘가 이제 갈면 갈수록 끝이 점점 점점 뾰족해진단 말이에요. 그럼 뾰족해지면은 더 이상 이제 갈 수가 없는 상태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수리를 하는 가위를 갈아주는 횟수를 적게 사용해야지 오래오래 동안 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위를 웬만하면 안 떨어뜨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런데 떨어뜨려도 주자마자 바로 머리카락 한번 잘라보잖아요. 그런데 머리도 잘 잘리는데 이걸 굳이 바로 수리 맡겨야 되나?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상태로 계속 사용하면은 문제가 생깁니다. 가위가 데미지가 돼 있는 상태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단점이 뭐냐면은 일단은 커트할 때 좀 절삭력이 조금 안 좋아져요. 그건 확실합니다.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? 지나치게 내 손에 엄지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, 그리고 엄지 힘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 날이 훨씬 더 이제 압이 균일하지 않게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. 안쪽부터 끝까지 균일한 압이 쓱 들어가야지 뿌리, 그러니까 속부터 끝까지 균일하게 날이 달 텐데, 인위적으로 막 할 때 막 끝이 잘 안 잘린다고 해서 막 이렇게 막 압을 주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끝쪽이 더 많은 압을 가고 많은 무리가 가가지고 균일하지 않게 가위날이 달기 시작해요. 그러면 가위날도 오래 못 쓰고 수명도 짧아지고, 그리고 지나치게 손목과 엄지만 힘들기만 하고. 그래서 여러분 웬만하면은 떨어지면 마음은 아프겠지만은 수리를 바로 최대한 빨리 맡기는 게 좋습니다. 가위는 쓰지 않고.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없길 바라지만은 가끔씩 어쩔 수 없이 떨어뜨린다라면은 여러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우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확인을 하세요. 그러면은 수리를 맡겨야 될지 아니면 바로 써도 되는지 판단할 수가 있죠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이 영상 도움 되셨다라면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 차례입니다. 이번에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컨텐츠가 있으시면은 자유롭게 댓글로 한 번만 남겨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컨텐츠를 통해서 한 번 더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